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도 배도지 관련된 소식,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코인에 대해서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약 10%가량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64.5K에서 저점을 만들고 retest를 다시 한번 해준 다음에 다시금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66.2K를 디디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여기서 보면은 어제 11시에 대량의 롱 포지션이 청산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대량의 롱 포지션이 청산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 하더라도 급락하는 가능성보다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롱 포지션이 청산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되려 이렇게 대량 포지션이 청산되면 이걸 기회로 보고 현물 매수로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금 가격 반등 시그널로 이해하는 게 좋다. 그래서 배도지 관련된 소식을 보면은 오늘은 특별한 내용이 없고 생성형 이미지 관련된 이런 홍보 이미지 하나 올린 게 있고 나머지는 특별한 내용은 없겠습니다. 그래서 on-chain 관련해서 수수료 특별한 사항 없고, 가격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3월 19일 날 저점을 만들었던 곳까지 다시금 retest를 해주면서 반등의 그런 여력을 지금 찾고 있는 상황인 것 같다. 그래서 비트의 아마 향방이 배도지 가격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배도지 관련된 내용은 특별한 게 없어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좀 코인을 하나 소개를 할까 하는데, 보면은 여기 마가라고 있습니다. 마가. 이 코인이 뭐냐면은 한마디로 트럼프 코인입니다. 트럼프 코인인데 이 마가가 Make America Great Again, 그러니까 미국을 다시 영광스럽게 뭐 요런 내용인데, 이게 트럼프의 슬로건이죠. 그래서 이게 코인으로 또 만들어져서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치 테마주처럼 그런 성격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코인이 만들어진 거는 작년 8월 달에 만들어졌습니다. 작년 8월 달에 만들어졌고 당시에 0.01달러 정도를 보였고, 그게 이제 고점을 10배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금 0.01까지 다시 저점을 찍고, 최근에 트럼프가 다시금 대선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되면서 작년 후반기부터 가격 상승을 이어보다가 최고점은 3월 4일날 9.5달러까지 상승을 했다. 그러니까 0.01달러에서 9.5달러까지 올라갔으니까 950배가 올라간 겁니다. 950배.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가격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른 상태고, 조정을 받고 거의 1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4.5달러까지, 그러니까 고점 대비 한 50% 이상 조정을 받은 상황이다. 그래서 이러한 그 트럼프 코인은 정치 테마주 주식에서 있듯이 그러한 테마주로 분류가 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은 현재 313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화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곳은 MEXC, 코인엑스, 빙엑스 요런 1tier 거래소까지는 아니지만 2에서 3tier 거래소 정도는 상장이 돼 있는 상황이다. MEXC에서 가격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상장은 3월 6일 날 거의 한 달밖에 안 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DEX 거래소에서 거래됐을 때보다는 상승 여력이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볼 수는 없겠지만, 비트코인이 큰 상승세를 보인다고 하면 비트코인 대비해서는 뭐 한 10배 정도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홈페이지인데 총 4,700만 개가 이제 유통이 되고 있고, DEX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세금의 1%를 기부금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배도지랑 좀 비슷한 부분인데, 여기 보면은 참전용사, 그 다음에 아동 인신매매 예방을 위한 기부라고 해서 요런 그 총 381.25 이더리움을 기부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 기부 내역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제 기부를 했다, 지원했다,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다 여기다가 올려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어디다가 기부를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나와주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뭐 러그 할 수 있는 그런 밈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또 한번 좀 기대를 해보고, 어차피 올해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으니까 주목을 안 받을 수는 없을 것이다. 이게 분명히 트럼프 관련해서 이 코인이 있고, 바이든은 여기 보든이라고 있습니다. 보든. 이게 이제 바이든 테마 코인인데 시가총액은 현재 2435이고, 현재는 코인X라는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은 돼 있습니다. 엘뱅크랑. 그렇지만 대체로 거래되는 것은 이 솔라나 그 체인에서 거래가 거의 대부분 이루어지고 있고, 사실상 이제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보다 시가총액이 작아서 만약 상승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바이든이 큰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기는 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 대선의 성공 여부를 이제 트럼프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바이든에도 조금 넣고 둘 다 넣었는데 그 비중을 본인이 판단을 해가지고 어쨌든지 간에 정치 테마주로 이제 트럼프랑 바이든 관련된 코인을 조금은 매집해볼 그거는 좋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고, 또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